Good morning, everybody. It's May 10, 2021. 예, 오늘은 2021년 5월 10일, it's Monday, 월요일 아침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고요. Today I'm gonna start Hit the Road of Jin's English. Jin English. 오늘 Jin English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침 인사가 좀 오늘 좀 다루려고 하는데요. 아침 인사 여러분이 아는 것이 어떤 것이 있나요? 예, 좋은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예. 또 우리가 학교명이죠. How are you? 예. 어때? 예, 이런 뜻이죠. 뉘앙스가. 영어는 뉘앙스가 되게 중요하죠. How are you doing? 예, 이런 표현 제가 미국인들하고 같이 지낼 때 이런 표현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이런 거는요. <laughs> 학교 영어에서 많이 우리가 배웠고 중학교 영어 시간이나 예, 실제 미국인들이 쓰는 표현은요. 아침 인사할 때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예. 너 지금 뭐 어떻게 지내고 있냐? Doing. ing형이 들어가죠. ing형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멈추지 않고 예, 중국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예, 가다가 멈추는 거죠. 예, 그래서 중국인들 유명한 속담은 慢慢地가 있습니다. 예, 慢慢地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지속적으로. 예, 한번 세찬 파도는 바위의 구멍을 뚫지 못하지만 그 바위 위에 나무가 있는데 거기서 떨어지는 물방울은 예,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물방울은 바위에 구멍을 뚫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예, 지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ing, 예, 영어 동사에서 ing는 지속형 현재형이죠. 그래서 미국 친구들이 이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저보고 인사할 때 How are you doing? 너 지금 How are you doing? 또는 What's up? 예. 근데 이제 또 다른 표현 있죠. What's new? 예. 이건 무슨 뜻일까요? What's new? N-E-W. 예. 뭐 새로운 거 없냐? 예. 인생은 쳇바퀴 돌듯이 예, 틀에 박힌 그런 생활하는 거. 아침에 일어나서 또 회사 갔다가 회사 일을 하다가 끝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TV 보고 또 자고 또 일어났다가 예, 이렇게 쳇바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예, 지루하죠. 루틴, 틀에 박힌 생활은 상당히 지루합니다. 그래서 여행도 가고 뭐 영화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보고 먹고 친구도 만나고 그러죠. 어쨌든 what's new? 야, 뭐 새로운 거 없냐? 또 이런 말이 있죠. 인사 어떤 거 있냐? 어떤 것이 있습니까?
How's everything? 자, 이게 라이브 생방송이라면 더 재밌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어쨌든 라이브 생방송 한번 또 진행해 보는 시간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일단 일방향인데요. How's everything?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이것은 예, 모든 것은 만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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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잘 되고 있니? How's everything? 예, 이런 뜻이죠. 아, 근데 또 어떤 미국 친구들은 예, 제가 그 미군 부대에 있을 때 howdy, howdy, howdy 이렇게 말 쓰더라고요. 예, 저도 이 말을 많이 씁니다. Howdy. 예, 그냥 인사죠. 예, 아침이든 뭐 점심 때 만나든 오후 늦게 만나든 상관없습니다. Howdy. 뭐 저녁에 뭐 우리가 학교에서는 오후에 만나면 good evening, 아, good afternoon. 저녁은 good evening 이렇게 쓰죠. Howdy. 아침, 점심, 저녁, 예, 다 쓸 수 있겠죠. Howdy. What's new? What's up? What's up? 예. How are you doing? 예. 이런 표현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입으로 말씀해 보세요. Speak out with your mouth. 예, 영어는요, 듣기만 한다면 늘지가 않습니다. 내 입으로 직접 말할 때 그때 내 두뇌에 때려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brain이 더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듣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좋은 아침이에요. 영어로 한다면 Good morning. 예. 아, 너 지금 어떻게, 오늘 어때? How are you doing? 야, 오늘 괜찮니? What's up? 뭐 새로운 거 없어? What's new? 예, 잘 되고 있니? How's everything? 예, 짧게 말한다. Howdy. 예, 이렇게 이런 표현을 여러분이 한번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는 제가 성경 구절 한 구절 또 생각이 났어요. 이렇게 레마의 말씀이 즉각적인 살아있는 말씀이 제 안에 이렇게 올 때 은혜 grace를 체험할 수 있고 하루를 살 수 있는 힘과 에너지를 주는데요. 오늘은 John chapter 16 verse 33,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Jesus Christ said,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여러분이 you meet tribulation in the world, but take courage. I have overcome the world. 무슨 말일까요? You meet tribulation in the world. 자, 한 문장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You, 너는, 이게 단수의 뜻도 있고 복수의 뜻도 있습니다. 복수는 여러분은 이런 뜻이죠. <clears throat> You meet tribulation in the world. 여러분은 만납니다. 뭘요? Tribulation, 환란을 만납니다. 어디에서요? In the world. 세상에서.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말해볼 수 있죠. 나는 세상에서 환란을 만난다. 영어로 한다면 I, 예, you만 <clears throat> 주격 대명사 you만 바꾸면 되겠죠. I meet tribulation in the world. 자, 당신은 세상에서 환란을 만납니다. 영어로 한다면 you meet tribulation in the world. 그녀는 세상에서 환란을 만납니다. He meets. 여기서는 s가 붙겠죠. 예, 주어 3인칭 단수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가 s가 붙겠죠. He meets tribulation in the world. She meets tribulation in the world. 예, 우리는 세상에서 환란을 만난다. We 복수죠. Meet tribulation in the world. 예. There is no except. 예. 예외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은 세상에서 환란을 만납니다. 하지만 but 예. 예수 그리스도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Take courage. 자, 여기서 take라는 동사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지다라는 뜻이죠. 예, 영어에서 가지다라는 뜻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Have, I have, 나는 가진다, 가지고 있다. I get, 나는 가진다. 저번에 우리가 이 말했죠. I got it, 나 이해했어요. Understand 대신에 원어민이 많이 쓰는 표현이 get 이라는 동사를 많이 했죠. 그죠? 나 감 잡았어요. 근데 과거형이니까 I got it. 예, 이해했습니다. 예, I have, I had. 예, 나 가지고 있어요. 근데 take라는 동사를 예수님께서 쓰셨어요. 자, 이 take라는 뜻이 동사는 뭘까요? 취하는 겁니다. 자, 기회를 잡으라. 영어로 어떻게 하죠? Have a chance, get chance 이렇게 쓸까요? 아니면 take chance 이렇게 말 쓸까요? 예, 원어민은 take chance. 기회가 딱 보여요. 내 앞에. 예, 준비된 자는 기회를 잡을 수 있죠. 예, 준비가 안 되면 앞에 기회가 가더라도 잡지를 못해요. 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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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 왜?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망설이는 거죠. 예, 준비된 사람은 딱 눈에 그 기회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the characteristics of the successful men or women in the world. 예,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take the chance. 기회를 잡는 사람입니다. Those who take the chance in their circumstances. 그들의 환경 가운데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는 거예요. 예, take the chance. 예.
그래서 Jesus Christ 뭐라고 했습니까? 담대하십시오. Take courage. 자, courage는 뭔가요? 용기입니다. 예, 용기, 용기를 가지라는 겁니다. 자, 용기를 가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Will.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The will of God, 하나님의 의지. 예, will. 예, will이 뜻도 있지만 의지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strong will, 강한 의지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해파리 같은 의지로는요, 뭘 이룰 수도 없고, 살아남을 수도 없고, 위로 올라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 발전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강한 의지, 특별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strong will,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 아침에 또 떠오른 그 있는데, 여러분, have you ever seen the film of Rocky? 1, 2, 3, 4? 예, 여러분, in the USA, 예, 미국에서 그 나왔던 Rocky, 그 로키 알죠? 람보 주인공, 예, actor 실베스타 스탤론, 예, 실베스타 스탤론이 주연한 권투 영화죠. 예, boxing film 락키에서 저는 다 봤는데요. 예, 막 중학교 때부터 락키 1, 2, 3, 4 쭉 본 것 같습니다. 자, the films have given lots of impressions to so many people in the world. 예, 그 영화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 강한 인상을 영감을 주었죠. 예, South Korean people, I think they would have received lots of inspirations from the film. 예, 그 영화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별히 그 락키 시리즈에서 제가 그 아마 3편인가요? 예, 3편에서 록키가 자신의 아들한테 이런 말을 하죠. The world <clears throat> has punched you and kicked you down on and on. 뭡니까? 세상은 너를 계속 너를 쳐가지고 너를 쓰러뜨린다. But 하지만 you stand up, get up, and punch against the world. 세상을 향해서 펀치를 날려라. 예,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예, the world has been punching against you on and on and kick you down. 너를 쓰러뜨릴 거야.
Defeat you. 너를 완전히 좌절시킬 거야. But you shouldn't give up. 너는 결코 포기하지 말고 you shouldn't surrender. 너는 결코 항복하지 말고 you shouldn't yield. 야, 결코 두 손 들지 말고 you rise up, stand up and do punch against the world. 세상을 향해서 펀치를 날려라. 아들한테 이런 말을 하죠. 그러면서 자기보다 훨씬 키가 크고 센 핵주먹 러시아 그 당시 Soviet Union의 대표 복싱하고 이제 시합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 그때 또 인상적인 there is a very impressive scenes 인상 장면이 있었죠. 록키가 보통 때 1탄, 2탄 같은 경우는 샌드백을 놓고 예, 권투 이게 펀치를 연습을 하는데 록키 3, 4에서 그 러시아 선수하고 그 시합을 준비할 때 competition, 예, preparing for the competition 할 때 록키가 뭐죠? 그 소를 매단 거 있죠. 예, 이렇게 소고기 이렇게 통째로 매단 그 냉동 창고 안에 들어가서 예, 맨주먹으로 예, 그걸 치는 거죠. 예, 치는 거. 아주 그 장면이 that was very very impressive to my eyes. 아주 저한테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도 영하 40도 이상 되는 냉동 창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 떨면서 일을 한 경험이 있어요. 예, 하여튼 예, 우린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뭐 택배 일을 하든 예, 배달 일을 하든 공장에서 일을 하든 예, 뭐 어떤 알바를 하든 예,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세상이 우리를 쓰러뜨리고자 할지라도 우리를 계속 때리고 우리를 넘어뜨린다 할지라도 거기서 주저하고 포기한다면 우리는 실패자지만 예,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 강한 의지를 strong will, with the strong will, 강한 의지를 사용해서 일어나서 세상을 향해서 펀치를 예, 날리십시오. 예, thank you. So I'm gonna wrap up today's Jin English. Take care and see you around.